안녕하세요, 보물창고입니다. 현재 구월 십사일자로 유튜브가 정지된 상태이며 정확한 원인도 언제까지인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 정지 직전의 장면을 담아낸 영상입니다. 자, 실버 켜낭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탕전 보난? 오, 나이스. 야, 다 죽여, 다 죽여! 와, 열세 시간 동안 육 점 올렸다! 이쯤 됐다가, 이쯤, 이쯤 했다가. 아이고, 여러분들! 일 번이 이렇게 많은 거! 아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laughs> 오, 예. 감사합니다. 열다섯 시간 동안 육 점 올렸어요. 얘들아, 뒤질 것 같다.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마다섯, 마여섯, 마일곱, 마여덟, 마나홉, 오십. 들어가자! 가자! Nice, nice, nice. 가자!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도라에몽, 딜도라에몽,
음, 이상해.
어허!
이상해요.
원피스, 옆집 아줌마 원피스.
어허.
<laughs> 백이십사, 백이십오, 백이십육, 백이십칠, 백이십팔, 백이십구, 백삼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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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야! 아, 미친 새끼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바로 스킵. 오! 어, 왜, 어, 와꾸 왜 이렇게 살벌해? 어, 왜 이렇게 살벌해?
같아서 얘기를 한다.
어우, 살벌해.
아, 거기 집결이 안 맞죠?
아니요, 전 뚱이에요.
아유, 전 똥이에요.
직결이 합니까? 개좆같은 새끼야!
<laughs> 나에게는 또 남은 시간이 있어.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라는 시간이 있거든. 잠깐 나가 있어.
야, 잠깐만, 지금 방송할 때가 아닌데? 좆됐다. 야, 야, 잠깐만, 좆됐다. 좆됐다, 잠깐만. 동영상 삭제됨? 부적절한 콘텐츠? 왜지? 저작권 상태는 경고 없고, 커뮤니티 상태도 경고 없고, 실시간이 지금, 아! 실시간이 사용 중지됐네? 옛날에 정지 한번 당해봐서 아는데 이거 그때보다 심각한 상황이에요 지금. 앞으로 영원히 못할 수도 있어 이거 실시간을. 아, 코스프레는 그냥 하겠습니다. 코스프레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이거는 솔직히 아침 아홉 시가 돼도 솔직히 못 가 이건. 지금 항소하면 안 되고 내일 회사랑 좀 얘기를 해보고 할 수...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유튜브에 드디어 유튜브의 실시간 스트리밍의 끝을 이제 보는 건가? 작년 일월인가 이월에도 한번 이랬었거든요. 지금 같은 유튜브 정지 상태에선 트위치와 아프리카티비를 동시 송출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